오늘은 오십 대 이후의 인생이 잘 풀리는 사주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분들이 많죠. 특히 오십 대 이후 운이 트이기 시작하는 분들의 사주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관성과 재성이 발달한 사주. 오십 대 이후에는 관성과 재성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관성은 사회적 지위와 안정된 삶을 의미하며 특히 늦게 발복하는 사주에서 관성이 발달하면 나이가 들수록 더 안정된 직업이나 리더십을 가지게 됩니다. 재성은 재물과 관련된 요소인데 오십 대 이후 재성이 강해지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고 사업이나 투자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주에서 재성이 없는 분들도 오십 대에 특정 운이 들어오면서 재물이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대운에서 재성을 만나면 늦게라도 재물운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 천간과 지지가 조화를 이루는 사주. 천간과 지지가 조화를 이루는 사주는 평생의 운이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특정 시기에 운이 더 크게 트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오십 대에 들어서면서 운세의 균형이 잡히는 시기가 오면 이전까지의 고생이 보상받는 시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사주에서 오행이 과하거나 부족했던 사람이 대운에서 균형을 맞추게 되면 갑작스럽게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삼. 식신과 상관이 발달한 사주. 식신과 상관은 창의성과 자신을 표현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크게 빛을 보지 못했던 식신, 상관이 오십 대 이후 갑자기 발휘되면서 새로운 일이나 취미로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은퇴 후 창업이나 재능을 살려 성공하는 분들에게 이 요소가 많습니다. 취미로 그림을 그리다가 은퇴 후 전시회를 열거나 요리를 좋아해서 식당을 차려 성공하는 케이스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사. 늦게 발복하는 사주. 사주에서 인생 후반기에 운이 트이는 경우는 대운의 흐름에 따라 달라집니다. 특히 정인이나 편인이 강한 사주들은 젊은 시절에 공부와 경험을 쌓다가 오십 대 이후에 그 결실을 맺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생 공부하고 배움을 멈추지 않은 분들이 오십 대 이후에 그 노력의 결실로 새로운 직업을 찾거나 명예로운 위치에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 잘 풀리는 사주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사주는 단순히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장점과 흐름을 이해하고 준비하는 데 중요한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사주의 흐름을 잘 파악해서 오십 대 이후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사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